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새벽나그네입니다. 새벽나그네 오늘 남대문에 와서 카메라 부서진 데 고치고 또 그러니라고 남대문에 왔습니다. 요새 휴대폰 문제로 머리가 좀 아프고 <laughs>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아무튼 남대문에 와서 이 영상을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아, 남대문은 옛날에 불, 옛날 남대문이 불에 타고 새로 지은 뒤로 내가 이게 무슨 이렇게 가까이 와보는 건 또 처음인 것 같고, 그 중간에 한번 오긴 왔, 왔, 왔을 것도 같은데 기억이 별로. 아, 하늘이 참 파랗습니다. 아, 아. 제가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오른쪽이 남산 쪽입니다. 이쪽이 여기 무슨 저게 호텔이었던 것 같고, 아, 서울역 쪽은 역광이라 잘 안 보이겠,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아, 태양이 눈을 못 뜨게 만들고 여기서도 빙빙빙빙 돌고 있습니다. 빙빙빙빙 빙빙빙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아이고 참, 에이스를 좀 안 하려고 그래도 꼭 하게 되네. 요즘 어떻게 영상 찍다 보니까 찬송하다가 유행가 했다가 찬송가 했다가 대중가요 했다가, 그래서 제가 좀 한심해서 또 아유 소리가 나왔습니다. 제가 요즘 입에 이런 노래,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 없네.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뉘시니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참 남대문 앞에서 찬송가 부르는 것도 처음입니다. 하긴 뭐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가까이 남대문 앞에 와볼 일도 없고, 남대문에 있는지 동대문이 있는지 참 동대문 가본 지도 오래되고 그 벼룩시장도 가보고 싶은데 하늘이 참 파라서 좋습니다. 어두웠던 생각이 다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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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 없네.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뉘시니. 대한상공회의소 건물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참 잊었던 옛날 생각이 나네요. 이 남대문 이, 이 길이 이 길이라고는 할, 수, 할 수가 없죠. 이거는 지금 새로 형성된 공터 길이고 옛날에는 이렇게 가까이 걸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았는데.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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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쪽에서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바꿔서 쓰는 건가 봐요. 어?
아까는 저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새벽 나그네, 새벽 나그네의 그림자 남대문 밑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까마득한 옛날이 생각이 나네요. 저 남대문 시장. 그때가 열세 살이었을까, 열네 살이었을까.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이게 또 뭐 아들한테 검열 맡아서 아들이 뭐 잘라주기도 하겠지만, 그때 당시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서 번데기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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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뻔한 번데기가 아니고 번데기라는 그, 그런 장사를 한 적이 있어요. 조그마한 구루마 같은 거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그런 거를 판 적이 있었습니다. 이 새벽 나그네가 만화계 입문하기 전에 얘기예요. 그 옛날 얘기하려면 참 뭐 여러 가지 얘기가 <laughs> 많습니다만은, 뭐 하여튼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별, 별 참말로 시잘데없는 소리를 꽤나 하게 되네요. 굳이 안 해도 될 얘기를 무슨 자랑스러운 얘기라고. 아무튼 제가 어린 시절에는 좀 이렇게 힘들게 살았습니다. 뭐 지금도 편하게 사는 건 아니지만 뭐 하여튼 그렇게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살았어요. 학교 다녀야 될 나이에 학교도 못 다니고 만화 그린다고 만화계 입문해가지고 만화계 지금 육십 년 넘어가는데 참 뒤돌아보니 참 짧은 세월도 아닌데 뭐하고 살았나 싶기도 하고, 새삼스럽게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던 거를 생각하니까 좀 기분이 묘하네요. 아, 아무튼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모든 것을 얘기하고 공감할 수 있는 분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 이 차라리 그 유튜브를 안 하는 게 낫지. 뭘 잊었던 거 별거를 다 들추어내고 요즘 제가 그러고 있어요. 아, 아, 어떻게, 어떻게 좀 생각 좀 해보든지. <laughs> 무슨 얘기를 하려면은 머릿속에 생각나는 대로 그대로 얘기를 해야 다음 얘기를 하지. 그거를 뭐 감추고 얘기를 하려면 얘기가 진행이 안 되고, 그냥 머릿속에 스쳐가는 대로 그대로 그냥 쏟아내는 그런 스타일이라. 아, 아유, 저 하늘색 보세요. 하늘 참 파라네. 아유, 우와, 와. 새벽 나그네 그림자. 아야, 지금 살아있으니까 이런 풍경도 보겠지. 아, 저쪽이 북창동 쪽, 신세계 백화점 있는 북창동 쪽.
지금 한 시간 어제 왔다 갔잖아. 그게 한 시간이고 두 번째도 한 시간. 나 알았어. 나도 나 지금 끝나고
부엉, 부영, 부엉이 아니라 부영 사랑으로. 사랑 좋습니다. 사랑. 여기 왔으니 경복궁이나 한번 가볼까? 어? 어, 아직도 초록 연두빛이 보기가 좋습니다. 조금 지나면 저 색이 변색이 되겠죠. 아, 하이. 아, 이 스마트폰이 이렇게 영상 촬영 중 자동으로 꺼진 현상이 생겨서 또 그런 현상이 생겨나 살펴보려고 영상을 계속 켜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현상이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내가 좀 안심하고 있거나 전혀 생각지 않을 때 그렇게 그런 영상이 나타나갖고 사람을 당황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데, 이 휴대폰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으로 아, 금방 카메라점 사장님한테도 뛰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영상 안 찍기로 해놓고 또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까지나 또 꺼지나 안 꺼지나 실험이라고 <laughs> 켜는 거니까 뭐 이유가 그렇듯 하긴 합니다. 내가 또 어쩌다가 이렇게 영상에 미쳐갔는지. 에휴, 내가 미쳐야 될 때는 따로 있는데 나는 예수님한테 미쳐야 될 사람인데.
아휴. 시청 앞에 왔습니다. 시청 앞 덕수궁에도 참 전에 촬영한다고 사직동 회원들하고도 많이 오고 그러던 곳인데. 아, 옛날 생각을 하면 한숨 쉬는 버릇이 너무나 습관화되어 갖고 안 없어집니다. 아까 그 어떻게 남대문 시장 입구를 보니까 그 번데기 장사 그 구루마 조그마한 거 만들어서 하던 그 생각이 나갖고 어. 아, 아무래도 저 경복궁에서 그 입구에서 뭐 뭐라 그러더라, 그 수문장 뭐 교대식인가 뭐 그런 거 하다 그거 하다가 온 사람들도 같고, 여기 또 남대문에서 흘러나 그냥 갈라나 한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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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냥 가는 건가 봅니다. 난 하는 줄 알았더니 괜히 따라왔네. 아이, 잘 가시오. 나도 경복궁으로 갈랍니다. 에이. 아이고, 헛걸음만 했네. 힘 빠지게. 꽃이나 찍자. 몇 시간을 찍은 거야, 이거? 아유, 얼마 안 찍었는데 이렇게 길게 찍은 것 같아.